Cartevi.
자동차를 인터뷰하는 아나운서 카터뷰의 이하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은 수원 오토 컬렉션이고요. 저는 중고차 업체인 스타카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면서 이곳에 있는 자동차들을 가져다가 리뷰를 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얻게 됐어요. 이곳에 있는 많은 차들은 새로운 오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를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 현대에서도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인기가 떨어지지 않는 잘 팔리는 차이기 때문입니다. 얘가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그리고 이 차는 어떤 조건에 나왔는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뿅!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중고차 살까요? 신차 살까요? 저는 이 이야기를 가끔 해드립니다. 육백만 원짜리 김치냉장고를 사도요, 코드 꼽아서 한 달, 두 달만 쓰면 삼백만 원으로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보다 훨씬 비싼 자동차는 더 심하겠죠. 이 차도 사실 출고가는 사천삼백오십만 원. 그런데 이천십팔 년형 달랑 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가 지금 중고가가요 삼천사백육십만 원에 나왔더라고요. 그럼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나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거의 출고 그 상태를 굉장히 예쁘게 유지하고 있지만 자동차는 시동을 거는 순간 감가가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새 차를 사는 게 맞을까요? 중고차를 사는 게 맞을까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지만요. 그랜저 아이지는요, 이전 모델하고 되게 디자인이 많이 달라졌어요. 아이지의 뜻 혹시 알고 계세요? 인터체인지 그랜저예요. 그랜저라는 게 거대함, 웅장함인데 웅장함을 뭔가 바꾼 거예요. 사실은 이전 모델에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스포티해지고 뚱뚱함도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빗살 모양이 이렇게 세로로, 그릴이 세로로 돼 있었는데 이 그릴이 이렇게 가로로 바뀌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세로 줄무늬 입으면 높아 보이고 커 보이잖아요. 가로 줄무늬를 입으면 옆으로 퍼져 보입니다. 요즘 세계적인 자동차의 추세가 low and wide거든요. 세계적인 추세를 따른 디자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 이 디자인이 나왔을 때는 뭔가 그릴이 오목하게 들어가는 것 같고 가로로 퍼지니까 뭔가 낮아 보이고 해서 응? 하는 분들도 계셨는데 요즘에 아이지의 그릴 디자인을 뭐라고 하시는 분 거의 못 봤습니다. 제가 볼 때도 전작에 비해서 좀 더 스포티해 보고 해 보이고 멋져 보여요. 그리고 전에 비해서 약간 와이드해지고 로우해졌다고 했잖아요. 엔진룸을 열어보게 되면 이전 모델보다 굉장히 뭔가 정리를 잘 해놨어요. 저는 앞모습에 있어서는 불만이 없어. 예뻐요. 아이지의 사이드미러 디자인이 꽤 마음에 듭니다. 아래쪽을 크롬으로 해서 한번 받쳐준 데다가 바람이 통과하는 곳을 굉장히 얄쌍하게 뽑았다고 해야 되나요? 스포티함이 더해진 모델입니다. 그리고 언뜻 보면 어, 사이드미러 좀 작을 것 같은데 했는데 막상 운전석에 앉아보면 충분히 차체를 커버할 수 있을 크기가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옆모습을 보면요, 크롬으로 이렇게 쭉 연결을 해놨어요. 약간 비행기 옆모습 느낌? 그리고 문도 손잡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처리를 했어요. 차 둘러보면서 혹시 느끼셨어요? 정말 사용감이 안 느껴지는 신차라고 해도 음, 그럴듯해! 라고 믿을 만한 굉장히 깨끗한 외관을 자랑하는데요. 뒷모습도 보게 되면 그랜저가 이 일자의 뒷모습, 일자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 굉장히 그랜저의 아이덴티티잖아요. 뒷모습은 호불호가 갈리지 않고 대부분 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그 후방 카메라가 좀 다른 차보다 높은 위치에 있어서 후방 카메라 시야가 좋은 것도 특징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신형 소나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신형 소나타에서 빠진 게 하나 있다면 바로 이 전동 트렁크거든요. 트렁크를 쾅 열고 쾅 닫으면 안에 애를 재워놓으시는 분들은 애가 깨요. 트렁크는 우아하게 꾹 누르는 겁니다. 그리고 넓은 트렁크 공간, 굳이 설명 안 해도 골프백 네 개 충분하다는 거, 보스턴백 옆에다 탁탁 박을 수 있다는 거 느껴지시죠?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제가 이 차의 성능 검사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한영이 사용한 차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면서 어, 그 차 팔렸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이곳에는 차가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가 팔려도 비슷한 가격대에, 혹은 키로수가 좀 더 많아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혹은 키로수가 좀 더 적어서 조금 더 비싸지만 좀 더 신차스러운 차량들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우선 이 차는 무사고고요. 일 인 소유입니다. 만 육천삼백육십일 킬로미터 정확하게 주행을 했고요. 가격은 삼천사백육십만 원, 이천십팔 년형입니다. 그랜저IG, 현대차에서도 고급스러운 차 라인입니다. 일단은 도어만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시트 색깔하고 통일이 된 모습이 참 예쁘고요. 도어를 닫게 되면 애초에 운전자가 맡아놨던 포지션대로 딱 세팅이 됩니다. 핸들과 시트가요. 그리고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요, 아이지는 약간 오이공디하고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가로 배열이요. 공조기는 세로 배열이라서 공조기 모양이 조금 다르고 기어 노브 모양이 조금 다를 뿐이지 나머지는 약간 비슷한 분위기가 있어서 야, 이게 내부만 보면 약간 수입차 느낌도 난다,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그리고 이 앞에 모니터 모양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데요. 저는 오! 라고 외치고 싶어요. 어, 시계 모양도 아, 이거 시계 안 예쁜 거 아니야 했는데 시계 모양이 한번 개선된 거 알고 계시죠? 이 차는 개선된 시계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날로그 시계도 고급스럽게 잘 빠진 것 같고요. 모니터도 이렇게 센터 fascia에서 약간 분리돼서 돌출이 돼 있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처리를 해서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하면 옵션, 옵션하면 현대 아닐까요? 시동을 거는 순간 이 차는 정말 편안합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화면 시원하게 보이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아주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국산차가 좋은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의 연동이 아주 잘 이루어진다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굳이 센터 fascia에 있는 모니터를 보지 않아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핸들은요, 그냥 원형 핸들입니다. 그립감도 나쁘지 않고요. 저처럼 약간 두꺼운 핸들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얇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가죽 처리가 돼서 질감은 참 좋은 편입니다. 크루즈 기능이라던가 앞차 따라가는 기능들도 핸들에 잘 배치가 돼 있습니다. 센터 fascia를 보면 버튼들 새것 느낌 그냥 봐도 화면으로 느껴지시죠? 버튼 까임이라던가 해짐 하나 없이 새것 그대로를 자랑하고요. 제가 볼 때 이 전차의 오너는 남자였던 것 같아요. 사실 여성 오너가 타면 이 버튼 부분에 약간 비비크림 자국 이런 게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깨끗합니다. 마치 가죽 클리너에서 방금 가죽 클린을 한 가죽처럼 전체적인 재질 자체가 그냥 새 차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역시 편의성의 현대답게 유에스비라던가 억스 단자라던가 굉장히 잘 배치가 돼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눌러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마트 모드가 잘 조정이 되고 그 모드에 따라서 어, 화면 색깔도 바뀝니다. 이 차는 확실히 고급차가 맞습니다. 제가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요. 일단은 뒷시야가 저렇게 확보가 되고요. Surround view로 차를 전체적으로 비춰줍니다. 어우, 이 정도면 사고가 날래야 날 수가 없겠는데? 주차 정말 쉬워졌죠? 제 키가요 백육십 점 일입니다. 이 점 일이 자존심이에요. 뒷좌석 공간 어느 정도인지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여러분 느낌 오시죠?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중고차 업체에서 차량을 수급해다가 촬영을 하면서 몇 가지 버릇이 생겼어요. 먼저 첫 번째는 이 오너 드라이버, 그러니까 전 차주가 담배를 폈나 안 폈나 싹 봤는데 깔끔합니다. 담배재가 튄 자국이 이 위쪽 필러 부분 위쪽에 보면요 있거든요. 그런데 뒷좌석에 앉은 분이나 앞에 운전석에 앉은 분이나 담배 자국 하나도 없고요. 두 번째는 딱히 아이를 태운 것 같지도 않아요. 유모차나 카시트를 고정하기 위해서 자주 고정을 하다 보면 이쪽에 이렇게 자국이 남는데 그런 잔기스 하나도 없고요. 여기를 아이들이 이렇게 발로 차게 되면 또 이쪽 부분에 잔기스가 생기거나 가죽 늘어짐이 있는데 어, 이거 사람이 타고 다녔던 차 맞아 싶을 정도로 뒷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뒤에 머리 공간도 넓죠. 뒷공간 깔끔하죠. 탑 부분도 깨끗하죠. 너무 괜찮은데요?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말 그대로 그랜저IG 중에서도요 옵션이 꽉꽉 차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 소나타 신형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소나타 신형 가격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그랜저 풀옵션을 살 수 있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소나타입니까? 그랜저입니까? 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질문에 그랜저로 답했다. 저는 오늘 아이지 추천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카터뷰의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기다릴게요.